내가 뛰었죠.
그러니까.
자, 이 팀과 삼 팀의 준준결승전 시작합니다.
악인이 전차업 안 하고 동무다 일 업을 먼저 돌리네.
자, 어, 안개의 미희,
안개는 왜 가스를 안 써?
그 다음에 악인의 히페, 그 다음에 앙그는 안유진, 나쁜 호빵맨입니다.
돌리고.
아, 아드프가 알세를 하네?
네, 아드프가 아르세다인.
어? 이거 로디엔 타워 몇 개 내면은 잡히지만 않으면은
아, 로리엔이, 아, 아, 터졌죠.
어,
아, 둘 다 죽었어.
게임 끝났죠? 심지어 로디엔도 터졌어.
심지어 로리엔도 터졌어.
음.
졸루,
이게, 이게
시작과 함께 망해버려.
졸루 엘프가, 네,
사람들이 문제가 자기가 때리면 다 이기는 줄 알아.
처음부터 아주 빅동을 쌌습니다.
아드프 이제 아르세 막 화가 머리 끝까지 난 모습이 보이죠?
아, 근데 서곤하고 지금 알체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 안개가 살판 났네.
그리고 칼도, 칼도도 지금 티어 치고는 세.
어디든지, 그치? 저 친구도 막동 때 김사만큼 잘했어. 옛날.
그러니까. 자, 서곤이 밀고 있고,
사실상 갈라가 없으면은 외곽에 있는 타워들 세 개, 두세 개 뭉쳐있는 걸 이제 못 밀지.
잠시 소강 상태고.
내가 말했지. 어, 삼 팀 졸립이 제일 못한다고.
아, 졸로한테 자꾸 왜 그래?
아니 못하는 걸 못한다 하지 뭐라 그래.
아니, 게임 좀 맨날 하면서.
아, 켈레?
어?
어, 스킬까지 빠졌고.
먹어. 방어 먹는 대방.
자, 고블린업을 하고 있고요. 아, 벌써 나주글이 나옵니다. 오 분이 채 안 된 시간에.
맛있겠다.
먹어본 적이 따로 있는데 여기가 그게 맛집이고 위에 이렇게 불로 아보리처럼 이렇게 불로 비벼주신다 해서
자, 이러면 엘프 거점이 그냥 쭉쭉쭉 밀리죠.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들리세요? 사장님, 사장님.
그냥 포기하고 미슬론드 업하고 있.
아, 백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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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그래.
뭐 애매하죠. 이러면은 칼도란이 뭐 지금 트롤숲도 못 밀고 있고.
그러네.
이게 요정이 전차에 이렇게 있어도 전혀 위협이 되지 않아. 영웅 다 있어도 될까 말까. 칼도란 도와주는 게 나아.
계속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있긴 한데 큰 수확은 없어.
아니 한꺼번에 밀 게 아니라 지금 따로 밀어야지.
그러니까 이때 요정이 에네드 중앙 이런 데 밀어주면 어그로가 끌리지.
근데 딱히 밀 화력도 없어 보이는데.
서곤도 피가 반 넘게 빠져 있어서
자, 아드프를 톡톡 치고 있는 <laughs> 안개.
무리 안 하죠?
아, 이제 여기
이러면 동부
전차가 타워가 다 밀려가지고 아예 그냥 붙박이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저 엘프가 같이 와서 밀려고.
아이고.
아, 박스 그래도 신경 못 쓰고 있죠?
나와, 맛있어.
음. 아니 엘프 박사 저희 갈 이유가 없는데.
아, 지금 박스 보내놓고 여기 트롤숲 신경 쓰다가 못 본 것 같아.
나죽을 deny하러 간다고 막 저희 간 것 같은데 힘 다 빠진 엘프가.
자, 일 분 남았는데 아마 못 밀 것 같죠?
그렇게 놀 게 아니라 뭐 던란드 타워 앞에를 까든 뭘 해야지 자꾸 동선 낭비가 되지. 영피는 풀피인데.
자, 폴리를 썼는데?
근데 이거 한 업을 안 해서 금방 나오긴 할 텐데 돈이 아직도 없나? 한 업 안 하면 한 삼천 원만 모으면 뽑을 수 있지 않아?
근데 거점을 못 먹었잖아. 로디엔도 아마 앙그가 먹어서 앙그가 빨리 나왔을 텐데.
자, 이거 지금 빠르게 여기 카자툰 밀려는 것 같죠?
이거 돌로
자, 그 다음에 사르바드도 지금 밀고
이러면 사실 동부를 박아도 돼갖고.
그러니까 이거
있고.
수마 따인다.
어 뭐야?
오, 글로, 또 글로르가 오히려 따였고.
<clears throat>
어?
어,
코라일, 아, 앞전멸.
안 죽지.
아, 근데 <laughs> 굉장히
이거 안개 다 죽을 뻔했.
손해지.
이러면 이제 둘인밖에 안 남은
코라에는 이벤트가 없는데 켈레는 그래도 이벤트가 방금 뭐 아이랜딜이라도 있었는데 켈레 이벤트가 이제 아이랜드 이벤트 없어졌잖아.
거의
말베길 터지면은 아이랜드 이벤트가 없는 거지 이제.
완전 폭망해버렸습니다.
아니 그래도 키르단 있잖아. 키르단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자, 자, 사르바드.
키르단 데미지 반절밖에 안 되는데 뭘 키르단으로 뭘 하네.
아니 키르단, 간달프, 아이랜드 사는 거지.
차라리 그럴 바에는 지금 안, 엘프가 정신 못 차리는데 아르테를 간달프 줘서 아이랜드까지 하는 게 베스트지.
이게 지금 악세가 좋은 게 어디, 악세는 지금 어디 거점을 밀 때마다 항상 두 명 이상씩 움직이고 있어요.
아르테가 뒷방 놓는데
오,
디테일해요. 말베개 맞으니까 말베개만 태우고.
그러니까.
아, 크로니르.
수준에도 또 어디서 터졌네. 던란드 앞에서.
아 근데 이 팀이 세다 진짜.
그러니까 심볼이 저 티어인 게 말이 안 돼. <laughs> 아, 빠른 지지 나오나요?
아데프 빡쳤죠 그냥.
거의 최단, 최단 게임 아니야?
존나 비싸네.
대회, 대회 최단 게임 아니야? 이 정도면?
그러게.
십팔만 원에 샀어.
졸,
아우 빨리 끝나면 우리도 좋아요.
그치? 우리 한 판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두린 하나로 <laughs> 열심히.
내가 말했지. <laughs> 졸립, 졸립 이런 걸로 상 받을 거라고.
상 노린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어?
내가 봤을 때 치킨 먹으려고.
그러니까.
아, 아, 졸립 치킨 시켰어?
자, 지금 양방향으로 알세를 치고 있는 악세력. 자, 이러면 서로다는 밀릴 수밖에 없고.
밑에서 두린이 멀뚱멀뚱 쳐다보긴 하죠.
아, 근데 되게, 어.
에이, 그래도 서건한테 돈 몰아주는 것 같은데.
와, 십팔만 원?
아이웬들이랑 프롬가르.
자, 이거 푸른가루도 지금 준영웅에서 승급을 <laughs> 과연 할 수 있을지.
삼십 초 남았다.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겠다, 이거.
이런만 하면 됐었나?
어.
응.
게임 다 터졌네.
오, 호구시키.
오, 호구시키 말하는 거 처음 들어봄.
나도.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니 이거 시작하자마자 로덴에서 졸립이 갈라스란 터지고 시작했어.
음, 졸립은 알세를 해야 된다니까.
근데 신 맞아, 졸립은 알셀을 해야 돼. 내가 대회에서 어제도 말했는데 졸, 일, 이량을 졸립 알셀 안 하라고. 아르프가 안개 아, 뭐지? 알셀을 잘하긴 하는데 못하는 애가 좀 그나마 일 인분 하는 패션을 해야지 그나마 게임이 쉽지.
이거 심볼이 요정했어도 됐겠는데. 오. 근데 안개도 되게 아슬아슬하게 하는 애라서 역전할 수도 있어.
이게 방심하면은 갑자기 후, 후두둑 떨어지거든.
어우, 골핀볼 스킬 시원하다, 진짜.
어, 골핀볼 맛있어. 분명 호빵맨이 골핀볼 날리면서 어우 시원해 좋아 이러, 이랬을 거야 디코는.
야, 음성 지원된다. <laughs>
<clears throat>
자, 서로 다 밀렸고.
그래도, 그래도 조현찬이 스플릿에서 많이 해가지고 게임
심볼도 유럽 가서 많이 뛰던데.
음, 스피릿 많이 하더라.
아니, 근데 연차님도 엄청 잘해.
저번에 누구였지? 스카사로 오 분 만에 밀어버리던데? 그게 조현찬님이었어.
음.
연차님이 원래 엘프 잘하시는데? 아드프가 서고 나는 게 제일 낫지.
그치, 이, 이기려면은 이거 아드프가 성공해야지.
그래서 서- 아드프 다 몰빵해가지고.
이거,
졸립이 알세 가는 게 베스트임. 뭐 누가 뭐라 해도.
그러니까. 아니, 알세는, 알세는 밀리는 게 당연한 팩션이어가지고.
연찬씨 엘프 가는 게 맞.
자, 또 칼도란 양방 치고 있고, 에린보름이 이거는 뭐 밀리죠.
근데 안 밀리면 병력이 너무 세갖고 알세가.
근데 졸리가 알세고, 앙그 유진이면 할만할걸?
어, 교각을 갑니다.
알세로? 원래 유진이가 알세를 그렇게, 아니 앙그를 그렇게 많이 하는 편도 아니었어.
엘레랑 코다이 바꾼 건 좀 아니었어. 지금 아이엔들 못 가잖아 엘프.
약간 너무 앞전멸,
음. 저게 나주굴이 아니라 딴 거였으면 좀 교환해볼 만했는데.
약간 약간 고르킬이나
음.
졸리 그냥 다음 판 가고 싶었던 거야.
<laughs>
아니야, 졸리 상 받고 치킨 먹으려고 지금 노린 거야.
뭐야, 나머지 만화가 없어서 테리 안 탔나?
아몬슬도 밀렸고, 아, 카론등
이러면 루다도 먹겠는데?
이 정도면 돌굴러 패도 되겠는데?
포르노 풀업인가?
덜란업을 하고 있네.
시간 삼성으로
아니, 처음에 마지막 업.
저 마지막 업이긴 하다.
마지막업이야.
포르노가 병력이 좋아.
어우, 알타랑 <laughs> 팔란도까지.
안개 플렉스는
스카사도 업하고 있네. 가망이 없다.
아니, 돌구로 돌리면 또 돌구레 어그로 할 테니까 스카사 그동안 밀 사람도 없어요. 지금 칼도란도 집이 하나라서
천바가 응, 로빙을 잘해. 상당히 까다로워.
어, 알세가 지원을 왔- 야, 근데 너무 세다, 안개.
나이스 마나 다 빠졌네.
아이고, 요정이 프로도만.
아우, 음성 지원 되죠. 지금 졸립이 막 유진이 막는데 유진이가 네가 뭐 할 건데 이러면서.
<laughs>
메딕.
자, 그래도 서곤이 계속 뭔가를 꾸준하게 부셔주고 있어요.
어?
어, 칸과, 아, 이거는 족장도 죽었죠.
칼도란 끝났다.
빨리 태워야죠.
아,
다 죽는다.
아, 오.
칸이 죽긴 했네.
그래도 <laughs> 미나글라를 하나는 살렸어.
여기 오드시드 잡고 에딘보든이 살았으면은 이득인데.
그니까. 자, 칼도도 지금 거점이 다 밀렸고, 믿을 거는 서곤 하나다.
이기려면 그래도 서곤 집을 칼도단이 좀 알세랑 왔다 갔다 하면서 막아줘야 짤짤이 쳐줘야지 되는데.
팀 선세로 이기기 진짜 힘들겠다.
자, 안개가 이제 내려와서 압박을 하고.
그러니까 어제 왜 말을 해줘도 말을 안 들어. 이기려면은 별로가 그냥 알세 하나니까.
약간 존립이 묘한 고집이 있어.
그러니까 똥꼬집이 있어. 이게 맨날 아 이게 하고 싶은 거 해 이러면서 똥꼬집이 있어.
아, 호구시키.
루소 중량호 아닌가? 중량호네?
자, 이러면서 아귀는 오르상크.
이기려면은 서곤이 좀 서곤이랑 알세가 실력으로 영 따고 건물도 다 밀어야 되네.
어, 그래도 나름 삼 대 일이라고 지금 <laughs> 앙그가 살짝 밀리고 있, 있네.
저럴 때 사실 똥업하고 돈 달라 해서 똥업하고 그러면은 카른전도 실드업하면 괜찮긴 한데
음,
그치, 사거리가 다 하니까.
돈 달라 해서 똥업을 해야 돼 저는.
자, 오르상크도,
어,
랠리 있나?
어, 어,
랠리 아직 없나?
아, 아깝다.
아,
뿔리가 없었나?
봐, 연찬님이 날카롭다니까?
아르프가 옛날이었으면 역장이든 뿔리든 하나 싸서 잡았을 것 같은데.
악세 간당간당해. 다 개피로 살아가.
근데 아마 앙그도 엄청 사리면서 했을 거야. 상대가 상대이니만큼.
음. 그러니까 졸립은 솔직히 다 죽어도 알세 서곤이 커버가 가능해가지고.
이거 로디엔 먹고 판고는 해도 되겠다. 뭐 아무거나 다 해도 되겠다. 그 다음 돌구덕 돌리면은 답도 없는데.
아, 양방향으로 고통받고 있는 연찬씨.
랠리를 아직 못 갔네?
돈이 없지.
그러게 돈을 안 물어주나?
지금 돈을 벌을 사람이 없는데 칼도난 영웅 하나고 거점 없고 엘프 둘인
음.
지금 랠리 출업은 해야 희망이 보일 것 같은데.
같다. 랠리 풀업하고 영웅 세 개 따도 힘들어.
그럼
여기 졸립 팀은 북부에서 쇼부 봐야 돼. 랠리가 안 나온 서곤이라 밀리는 거 한순간이야, 이거.
그리고 크루도 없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이거 그냥 북부에서 쇼부 봐서 크게 이겨야 돼.
아, 이거 다이브, 어, 그죠.
지금, 지금 북부에서 크게 싸우고 있긴 한데.
왜, 왜 미스론드 병력으로 둘인 때리고 있냐 쟤는? 공격포격기 왜 둘인 때리고 있노? 판고는 하네.
아이고,
아, 말배길.
말백이 잡히면은 아이엔디 갈 게 없다.
전사. 이게 그 목재 뭐 하는, 뭐 하는 거지?
가스 하나 더 줘.
아, 맞다. 자, 지지가 나왔습니다.
네.
지지.
아우, 좋아. 빨리 끝나면 좋아.